2학년 1학기 국어 4단원 말놀이를 해요. 말놀이는 재밌어요. 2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국어는 신옥쌤과 함께 2학년 국어교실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꽁지 따기 말놀이, 같은 말로 이어 말하기 놀이, 주고받는 말놀이를 했었어요. 친구들과 지난 시간에 배운 말놀이를 한번 해보았나요?
친구들과 모양으로 주고받는 말놀이를 해보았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모양으로요? 나연이가 어떻게 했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나연이가 해본 말놀이를 친구들에게 들려줄 수 있나요?
별은 뭐니? 바다에 사는 불가사리. 동그라미는 뭐니? 동글납작한 동전. 세모는 뭐니? 옷을 거는 옷걸이. 네모는 뭐니? 포근한 이불.
와, 모양에 알맞은 낱말을 찾아 주고받는 말놀이를 해보았군요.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도 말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말놀이는 말 덧붙이기 놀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깊은 산 연못 속의 개구리 라는 노래 들어본 적 있나요? 선생님과 나연이가 하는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
백두산 연못 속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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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두산 연못 속 구멍.
백두산 연못 속 구멍 속의 개구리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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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두산 연못 속 구멍 속의 개구리.
백두산 연못 속 구멍 속에 개구리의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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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두산 연못 속 구멍 속에 개구리의 배꼽.
백두산 연못 속 구멍 속의 개구리의 배꼽에 털 하나 털 하나 털 하나 털 하나 털 하나 백두산 연못 속 구멍 속에 개구리의 배꼽에 털 하나가 뽑혔네.
백두산 연못 속 구멍 속에 개구리의 배꼽에 털 하나가 뽑혀서 죽었네. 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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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두산 연못 속 구멍 속에 개구리의 배꼽에 털 하나가 뽑혀서 죽었네.
네, 어때요? 노랫말이 참 재미있지요? 이 노래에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같은 말이 계속 반복돼요.
네, 반복되기도 하고 또 새로운 말이 계속 덧붙여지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놀이를 말 덧붙이기 놀이라고 해요. 다음으로 해볼 말 덧붙이기 놀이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시장에 가면 놀이입니다. 시장에 가면 사과도 있고
시장에 가면 사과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이렇게 말을 덧붙여가는 놀이입니다. 우리는 시장 대신 동물원에 가면 으로 바꾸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가 동물원에 가면 뭐뭐도 있고 라고 먼저 시작합니다. 그럼 다음 친구가 앞에 친구가 했던 말에 말을 덧붙여 노래를 이어갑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새로운 말을 덧붙여 놀이를 계속하면 됩니다. 다섯을 셀 때까지 새로운 말을 덧붙이지 못하면 다음 친구에게 그 차례가 넘어갑니다. 한번 해볼까요? 동물원에 가면 사자도 있고,
동물원에 가면 사자도 있고 얼룩말도 있고.
동물원에 가면 사자도 있고 얼룩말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동물원에 가면 사자도 있고 얼룩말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기린도 있고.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동물원에 사는 동물도 생각해야 하고 또 친구가 말한 동물도 기억해야 해서 쉽지 않을 거예요. 참, 이 놀이를 할 때 앞의 친구가 말한 낱말을 다시 말하면 안 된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 새로운 낱말을 덧붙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친구가 사용한 낱말을 잘 듣고 그 낱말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한 놀이입니다.
동물원에 가면 말 덧붙이기 놀이가 끝나면 놀이터에 가면 또 할 수 있어요. 수족관에 가면, 문구점에 가면, 꽃밭에 가면 등등 다양한 장소를 이용해 말 덧붙이기 놀이를 해보세요. 이 놀이가 익숙해지면 점점 속도를 빨리 하면서도 해보세요. 그러면 더 재밌어요. 또 우리가 낱말을 익힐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그건 바로 늘 우리 주변의 낱말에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낱말을 더 살펴보기 전에 만두가게로 한번 가볼까요? 맛있는 만두 냄새가 솔솔 나는 만두가게에 가면 어떤 만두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왕만두, 고기만두, 찐만두, 군만두가 있어요.
정말 많은 종류의 만두가 있네요. 이런 만두들의 이름은 어떻게 지어졌을까요?
고기만두는 고기가 들어있어서 고기만두 아닐까요?
네, 맞아요. 그럼 찐만두는 만두 속에 찐이 들어있는 건 아니겠지요? 찐만두는 쪄서 만든 만두라서 찐만두가 된 거예요. 고기만두처럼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에 따라 이름을 짓기도 하고 찐만두처럼 익히는 방법에 따라 이름을 짓기도 해요. 그럼 만두 중에 만두 속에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 이름을 지은 것을 더 찾아볼까요?
고기만두, 김치만두, 갈비만두도 있어요.
그럼 만두를 익히는 방법에 따라 이름을 지은 것도 있죠? 그런 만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찐만두, 군만두, 튀김만두요.
네, 또 왕만두처럼 만두의 크기 때문에 지어진 이름도 있어요. 만두의 재료, 익히는 방법, 크기에 따라 만들어진 만두 이름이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쉽게 만두를 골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방법으로 김밥 가게의 메뉴를 살펴보고 김밥 이름들은 어떻게 지어졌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김밥이 끝나면 피자 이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말 덧붙이기 놀이를 해 보았어요. 말 덧붙이기 놀이는 앞사람이 이야기한 낱말을 잘 기억했다가 그 말을 반복하고 자신이 생각한 새로운 말을 덧붙이는 놀이예요.
현장 체험학습을 가거나 가족과 여행을 가면서 여러 가지 말놀이를 해보세요. 여행을 다녀와서도 여행에서 본 것을 떠올리며 말 덧붙이기 놀이를 해보세요. 그러면 여행에서 본 것을 더 정확하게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또 집으로 날아온 음식점 전단지에 있는 메뉴를 잘 살펴보세요. 음식의 이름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생각하면서 말이에요. 낱말은 항상 우리 주변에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소리가 비슷한 낱말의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낱말에 주의하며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는 역시 신나 신옥쌤이었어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